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오늘은 12월 19일 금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12월 경마 이제 2주 남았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그리고 2025년 경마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2주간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의 준비를 하고 좋은 결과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경마 적중은 많이 나왔습니다. 금요일 7개, 토요일 9개, 일요일은 5개, 일요일이 조금 적중이 부족했죠. 자, 3일간 적중 개수가 20개를 넘었고 또 12월부터 시행하고 있는 삼복 적중에서 제가 공략을 하면서 이제 1, 3착에 머물렀던 그런 경주가 있었는데요. 그런 경주가 또 삼복에서 제가 추천드린 복병하고 엮이면서 적중하고 연결된 경주도 금요일, 토요일 각각 한 경주씩 있었고요. 어쨌든 지난주는 다 적중, 팬 여러분과 함께 많은 적중을 올릴 수 있는 한 주였습니다. 근데 임팩트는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지난주 경마가 비교적 좀 중저배당 위주의 안정적인 경마였는데 또 이변이 발생한 경주는 조금 접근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이변이 발생한 경주가 많이 있었죠. 물론 아쉽게 놓친 경주도 있습니다만 좀 배당이 나온 경주는 좀 까다롭게 나와버리고 아니면 그냥 저배당으로 마무리가 돼버리고 그런 경주가 좀 많았습니다. 토요일은 승부처에서 38배, 복성식 기준으로 38배를 잡아드린 바도 있고, 제주에서도 14.4배, 17배, 쌍복에서 괜찮은 배당을 엮어드린 경주도 있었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좀 임팩트가 좀 더 나와줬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적중을 끌어내면서 적중에 대한 감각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저배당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저배당을 또 공략해야 될 때 억지로 배당을 안고 갈 수는 없으니까요. 저배당이라 하더라도 맞춰야 될 경주는 일단 맞추고 넘어가야죠. 자, 이번 주 경마 금요일도 초반은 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다가 중후반부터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금요일 제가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A급 관리마가 메인과 마지막 경주에 출격했기 때문에 그 두 경주만큼은 한번 욕심을 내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처 공지합니다. 7라운드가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관리마 놓고 한번 때려볼 예정입니다. 9라운드도 상당한 혼전인데요. 마무리 끝장 승부처 재밌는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제주는 언제나처럼 지인들이 도와주면서 준비를 잘했습니다. 자, 금요 1경주부터 시작합니다. 6등급 1400 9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파워트리 직전 경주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파워트리의 기량은 출전한 마필 가운데 가장 우위에 있다 라는 판단입니다. 사실 이 그래프가 이렇게 비슷하게 형성된 것도 직전 경주 너무 어이없는 패배를 당했기 때문이죠. 파워트리 전적표 한번 볼까요? 데뷔전 입상을 해놓고 이때 인기 1위였어요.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무너졌는데 레이스가 꼬였죠. 전개, 능력도 능력입니다만 경마는 전개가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그 전개가 꼬여버린 거예요. 외곽에서. 오늘 출발지 내려왔고 경주거리가 1400이긴 합니다만 뒤가 약한 마필이 아닙니다. 체형도 좋고 주폭도 좋고 밸런스도 잘 잡혀있고 파워트리를 중심으로 꼬리만 잘 찾으면 되는 경주다 라는 판단인데, 후차권이 일단 인기 마필들 가운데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배당마를 좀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배당이 나와준다면 4번이나 7번 관심을 가지고 있다 라는 말씀까지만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2라운드로 넘어갑니다.
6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출전 두수는 많은데 우열은 좀 가려지는 경주로 판단됩니다. 파피베이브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고요. 판타스틱 보스가 후차권에서 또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죠. 대로의 빛 도전에 나서는데, 자, 일단 파피베이브의 우세는 개인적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판타스틱 보스가 이 파피베이브의 기량에 맞먹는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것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필이 후차권에서 이렇게 많은 이유, 3번보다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이유, 바로 안정감, 전개, 이 전개를 깔끔하게 풀어가는 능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이죠. 스타트. 그리고 재갈바지도 좀 안 좋아요. 이 재갈바지가 안 좋다는 말은 기수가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말이라는 뜻입니다. 기수가 경주마를 컨트롤하는 건 재갈이거든요. 재갈로 가자. 좀 쉬자. 지금부터는 전력으로 달리자. 그럴 때는 이제 재갈을 다시 물리면서 채찍까지 동반하는 그런 추진이 나오는데요. 어쨌든 이 재갈이 기수와 말의 어떤 소통 창구예요. 근데 그 재갈바지가 안 좋으면 소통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마필이 좀 고집이 세다거나 성격이 있다거나 그런 경우가 해당됩니다. 이 판타스틱 보스가 그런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번 경주 3번, 8번으로 사이즈는 3번, 8번 거의 동급에 놓을 수 있습니다만 전개상의 안정감 요런 이유로 요런 격차가 좀 갭이 생깁니다. 그리고 사이즈에서 좀 떨어집니다만 대로의 빛 같은 마필이 거의 근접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또 이 전개. 대로의 빛은 출발지 이점, 깔끔한 전개를 뽑아낼 수 있는 마필이거든요.
데뷔전은 아쉽게 3위에 머물렀습니다만 선두력 있고 선두권에서 끈끈하게 버티는 걸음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번 게이트를 차지하고 있는 대로의 빛이 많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 판타스틱 보스가 주행심사와 데뷔전을 통해 보여준 뭐 파워감, 스피드감 이런 건 다 좋아요. 일단 인류기수가 고삐를 잡았기 때문에 잘 컨트롤해서 끌고 나와 준다면 모래를 맞지 않고 전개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1번 게이트보다는 그냥 외곽에서 밀고 나와서 선두권 외곽에 붙여놓는 전개, 그런 전개를 또 한다면 의외로 또 파피베이버를 넘어서서 우승까지 차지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이즈에서는 결코 밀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3파전 구도로 어쨌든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는 3번, 8번, 1번 여기서 어떤 조합이 나오든 일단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는 판단이고요. 자, 이변이 좀 발생한다, 배당이 좀 나와준다라면은 개인적으로 패스트윈, 키스레인 정도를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당과 삼복으로 활용 가능한 마필들 자세한 내용은 현장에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3라운드로 넘어갑니다. 6등급 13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그래프가 이제 뭐 그야말로 계단이네요. 계단인데 계단의 최정점에 있는 용비샤크가 유력합니다. 이번 경주 우승 후보로 유력하고, 자, 그 계단을 쭉 내려가면서 일단 뭐 구차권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라는 판단입니다. 벌교빌런 물론 포함시켜야죠. 구차권 압축이 관건이에요. 이 레이스는 인기 마필들 간 접전 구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후차권 압축하는 게 관건이 될 것이다. 2번을 축으로 꼬리 찾기 경주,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4라운드입니다. 4라운드 본격적으로 이제 붙어봐야 되겠습니다. 5등급 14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 뭐 토함산 드래곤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레이스입니다. 하지만 제가 믿고 있는 축은 따로 있고요. 노려보고 싶은 복병권들이 많아요. 이번 경주는 뭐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스키타이 같은 마필, 짭짤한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스키타이가 53.5라면 재밌는 싸움 될 것 같다 라는 판단이고요. 여기에 90 플러스 역시 사이즈가 있는 마필입니다. 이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에요. 홀리네케, 청춘은 자유. 청춘은 자유는 뭐 그래프가 좋네요. 배당이 나와줄 마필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제가 지금 그러나 마필 가운데 스키타이, 90 플러스, 홀리네케, 청춘은 자유 이런 마필들이 그래프 좋은 마필들하고 박빙입니다. 박빙이에요. 전력 격차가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누가 와도 할 말 있는 레이스예요. 나 이 정도로 뛸 수 있다라고 충분히 큰 소리 칠 수 있는 레이스입니다. 백지장 한 장, 그 차이를 훈련, 기수, 전개 뭐 이런 것들, 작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사소한 차이를 뒤집고 메꾸고 하는 그런 결과로 드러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토함산 드래곤을 너무 과신하는 것보다는 이번 경주는 좀 더 꼼꼼한 추리가 뒷받침되어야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요. 한두 한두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믿고 때릴 축 놓고 바로 BK 스피릿, 다실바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제가 주목하는 마필 BK 스피릿입니다. 이 BK 스피릿을 눈여겨봐 주시면서 이번 4경주 승부에 한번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5라운드로 넘어갑니다. 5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이 레이스는 그냥 그래프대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1200 레이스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추리가 좀 동반이 되고 전개를 꼼꼼하게 잘 따져야 되는 경주거리죠. 1200 경주는. 그래서 능력으로만 마무리가 되지 않고 능력과 전개를 플러스해야 접근할 수 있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이 1200을 좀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데, 이번 경주는 사이즈가 위에 있는 마필들이 전개까지 잘 나와버릴 수 있는 흐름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인기 마필들이 다 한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배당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인데, 현장에서 제가 삼복 추천 드릴 거거든요. 삼복 추천 드리면서 이번 경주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마필들이 몇 두 있습니다. 그 마필들만 한번 이번 경주 가볍게 엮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6라운드로 넘어갑니다. 5등급 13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 금요 두 번째 선택입니다. 강축이 없죠. 고만고만한 마필들 간 접전 구도인데, 제가 주목하는 마필은 아리 드래곤이라는 마필입니다. 아리 드래곤. 자, 이 마필이 7월달 뛰고 공백을 좀 가졌습니다. 재금받고 복귀전을 치릅니다. 근데 뭐 경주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질병은 아니었기 때문에 공백 여파 뭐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주 장시간 복귀전을 준비해 왔습니다. 체중이 좀 많이 불었어요. 체중이 좀 많이 불었는데 이게 뭐 훈련 안 하고 몸뚱이가 그냥 먹어서 불어난 것 같으면 X인데, 지금 이렇게 체중이 불어난 상황에서도 백꼬리가 전혀 쳐져 있지 않고요. 주행심사 모습을 보면 어색하지 않습니다. 밸런스가, 체형의 밸런스가. 경주마가 이 백꼬리가 볼록하게 쳐져 있으면은 이건 체중 불어나면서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백꼬리가 홀쭉해요. 자연스럽게 완만한 곡선을 그립니다. 그래서 이 아리 드래곤의 지금 체중 나쁘지 않고 아마 이날 이후에 또 훈련을 통해서 조금 더 강도를 올렸겠죠. 그러면서 이 체중보다는 조금 빠져서 복귀전을 치를 겁니다. 뭐 540 초반대나 또는 한 530대까지 내려올 수 있겠죠. 아무런 문제 없어요. 3세 하반기 데뷔가 좀 늦었습니다.
3세 중반기에 데뷔전을 치렀어요. 그리고 두 번의 경주를 모두 입상을 해냈고 빠르게 성장해 나가다가 이제 복귀전을 좀 가졌는데, 공백을 좀 가졌는데 현재 컨디션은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아리 드래곤. 좋은 체형에서 나오는 주폭 파워 일품이고요. 이미 1400을 한 번에 주파한 기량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또 모준호 기수하고 데뷔전에서 멋진 호흡을 보인 바 있고, 아리 드래곤 현재 컨디션 좋고 충분히 이번 경주 상대 마필들이 오름세를 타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건 사실이에요. 안쪽에 서기레이디, 로드 투 에이스, 글로벌 하이, 정문 파피아노, 무적이 등등. 특히 순발력과 스피드의 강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 많습니다. 로드 투 에이스나 글로벌 하이, 정문 파피아노, 무적이 이런 마필들은 빠르게 선두권에서 레이스를 풀어가는 마필들이거든요. 빠르고 강한 상대가 있습니다만 아리 드래곤이 스피드에서 밀릴 일이 없고 힘이 있는 마필이고 당당한 체형에서 나오는 주폭과 파워가 일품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충분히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이면서 입상권까지 진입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아리 드래곤을 주목하면서 이번 경주를 붙어볼 예정입니다. 자, 7라운드로 넘어갑니다. 감기 기운이 조금 있네요. 코가 막혀가지고 건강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7라운드 4등급 1600경주 12마리가 출격합니다. 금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플래시파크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경주죠. 근데 이 레이스는 인기도에 함몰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플래시파크가 선행 위주는 아니에요. 선출입이 자유로운 마필입니다. 직전에 이제 선행으로 우승을 끌어냈죠. 이번에 선행 못 갑니다.
제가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는 건 플래시파크가 제가 항상 좀 많이 강조합니다만 이 코너타임은 경주마의 어떤 기본 길을 분석하는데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 가운데 하나예요. 코너타임이 그렇게 빠르지 않은 선행이었기 때문에 직전 경주 그야말로 게이트의 운, 어떤 편성의 운, 이런 걸로 선행을 나섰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필이 순발력과 스피드가 압도적으로 뛰어나서 나선 선행이 아니에요. 코너타임이 다른 선행마들에게 밀립니다. 뭐 글로벌 위크라든지 빅뱅 클래스, 삼바스텝. 코너타임이 빠른 마필들은 여러 마필들이죠. 뭐 상인볼트도 만만치 않고요. 자, 어쨌든 플래시파크는 따라가는 전개, 내측에서 최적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선행을 하지 않아도 분명히 입상권인 건 사실입니다만 저는 이번 경주 저배당으로 쉽게 마무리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앞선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면서 플래시파크도 뭐 최적 전개 두 번째나 세 번째 전개 요것도 나오기 힘들어요. 저는 이번 경주 플래시파크가 불안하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요. 자, 복병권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백 이후에 좀 부진했습니다만 컨디션이 확 올라온 즐거운 동행, 그리고 직전 경주 회복세 보인 상인볼트, 이번에 회복세 보인 훈련 과정에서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는 블랙볼트, 이런 복병권들이 이번 경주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인기도에 함몰될 필요가 없다. 이번 경주는 저배당으로 쉽게 마무리될 경주가 아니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면서 제가 믿고 가는 A급 관리마를 놓고 7라운드 제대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8라운드입니다. 3등급 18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그래프 좋은 두 마필, 사이즈 있는 마필들이죠. 여수 슈퍼스타가 직전 참패를 했죠. 이 마필은 뭐 직전 경주 뛰기 전까지는 뭐 그야말로 안정적인 경주 전개였던 대명사였습니다. 3위권 밖으로 의외로 웬만하면 밀리지 않는, 근데 직전은 그야말로 졸전을 펼쳤어요. 왜? 모래를 맞으면서 몸싸움하고 자리 싸움하고 이런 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여수 슈퍼스타가 이런 전개에. 여수 슈퍼스타는 모래 안 맞고 몸싸움 안 하고 자리싸움 없이 그냥 딱 출발하면은 보통 앞에 선행마 외곽 또는 뭐 선행마 여기에 뭐 한 3선 또는 본인이 앞에 가든지 요런 전개를 그동안 쭉 해왔습니다. 이 중하위권에서 뭐 모래 맞고 뭐 몸싸움하고 자리싸움하고 뭐 우왕좌왕하고 엎치락뒤치락하고 그런 걸 안 해봤다는 거죠. 직전 딱 그거 해보니까 마필이 그냥 퍼져버리는 거죠. 이거 뭐지? 그냥 새로운 경험을 해본 겁니다. 자, 근데 이번에 또 편성을 딱 보니까 이번에는 앞에 붙어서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의 인기도 충분히 당연하고, 트리플 신화는 최근 걸음발 자체가 완벽하게 올라온 모습이고, 그래서 이 이강구도의 그래프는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부분입니다. 자, 하지만 도전 세력과의 전력 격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전개 꼬이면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물론 전개 잘 나와줄 확률이 80% 이상입니다. 일단 빠른 마필이 그렇게 많지 않고 여기에 또 능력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풀어갈 가능성이 거의 유력하죠. 그런 차원에서 일단은 뭐 인기 마필들에게 좀 우세한 면이 있다. 손 치더라도 뭐 회복세의 영광의 프린스, 혼전이 발생하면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는 마필, 기량이 성장하고 있는 탐나 슈퍼, 이런 마필들은 2번과 5번을 위협할 수 있는 복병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훈련의 성과가 있는 더 베스트 에버까지 삼복 활용할 때 엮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라스트 9라운드로 갑니다. 혼합 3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마지막 경주 난타전이죠. 그야말로 난타전입니다. 누가 와도 이 레이스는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경주기 때문에 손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은빛대로 2초K. 자, 순발력과 스피드에 뛰어나고 순발력 스피드 플러스 근성까지 가지고 있는 8번과 10번 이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안쪽에 빠른 마필이 없으면 지금 이 마필들의 인기도를 인정할 필요 있습니다만, 절대보스 한번 미쳐버리면 그냥 앞에서 날뜁니다. 유림세상 빠릅니다. 그마이면은 빨라요. 파차마마 골든에어 다 빠릅니다. 빠른 마필들이 안쪽에 우글우글 하는데 지금 이 마필들이 이렇게 그래프를 높게, 물론 뭐 다른 경주 인기 마필들에 비해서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이런 상황들이 고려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들의 역시 함몰될 필요가 전혀 없는 레이스죠. 난타전입니다. 그야말로 딱 이 마크가 적절하게 어울리는 경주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자, 제 관리마 놓고 마지막 경주. 이번 경주는 힘있는 마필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힘있는 관리마를 놓고 마지막 경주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라스트. 자, 금요경마 말씀드렸던 대로 뭐 초반은 조금 안정적인 흐름, 중후반부 갈수록 이변이 발생하면서 큰 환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가 될 겁니다. 그라운드에 잘 대처하면서 좋은 결과 끌어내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와 같은 다적중 이번 주도 한번 도전해 보겠고요. 물론 저배당보다는 좀 더 배당이 나와주는 임팩트 있는 경주까지 포함해서 그런 다적중이 나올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잘 준비해서 내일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